네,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이찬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관람하셨습니까? 네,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어, 저도 이제 뭐 직업이 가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공연 열심히 하고 그랬었는데, 이렇게 또 제 공연이 이렇게 실황으로 영화로 또 이렇게 제작이 돼서 개봉이 되니까 더욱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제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첨 타임이 예, 진행이 되는데요. 저희 이찬원님이 직접 오셔서 사인해주신 사인 포스터를 두 분께 추첨해서 어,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 가만히 손만 들어주시면 저희가 포스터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좌석번호 첫 번째 당첨의 주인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H열이고요. 좀 뒤쪽일 것 같은데 H열 혹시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? 네네. H열의 사 번 축하드립니다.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네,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다음 두 번째 당첨의 주인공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, B, C 많이 나오는데요. N열입니다. N열. 저쪽 뒤쪽 같아요. N열의 칠 번 축하드립니다. N열의 칠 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? N열의 칠 번 없나요? 자, 없는 것 같죠? 자, 다시 한번. N열의 칠 번 없습니까? 자, 이럴 수가. 자, 다시 H열입니다. 자, H열의 십일 번 축하드립니다. H열의 십일 번 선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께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리고요. 저희 이제 이찬원님과 같이 단체 사진 찍어볼 건데요. 어, 여러분들 그 응원봉이랑 가지고 오신 거 있으시면 같이 들어주시면 예쁘게 사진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같이 좋은 추억 어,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네, 준비되셨으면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또 작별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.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뭐 제가 공연을 하면서 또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에서 만난 적은 많았지만 이렇게 또 무대 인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니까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어, 연말에 전국 투어 콘서트를 마치고 여러분들 이렇게 또 가까운 거리에서 뵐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음, 이렇게 또 지근 거리에서 뵙게 돼서 어, 굉장히 또 반가웠던 하루였고요. 어, 여러분들 혹시 또 댁으로 돌아가셔서 오늘 영화가 재밌었다 그러면 이렇게 또 가족 친지분들, 전 이런 얘기를 영화 배우들만 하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할 줄은 몰랐습니다. 가족 친지분들, 지인분들 많이 많이 적극 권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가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귀성해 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